가장 나에 맞는 유형은 뭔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, 바쁜 분들, 아, 나 너무 바쁘다, 아니면 직접 가기 싫다, 그 다음에 배우자 못 믿겠다, 언제 뒤통수 맞고 딴소리 할지 모르겠다, 이런 분들은 조정이혼 하시고요. 협의이혼 하실 분들은 아, 돈 너무 아깝다, 아, 그냥 직접 하겠다, 그리고 우리 이혼에 대한 결심, 믿음, 살 때는 그렇게 안 봤더니 이거 하나만큼 너무 잘 맞다, 절대 돌이킬 일 없다, 재산 관계 포함해서요, 이렇다고 하시면 협의이혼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이별의 신 신현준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특히 협의를 해오셨는 분들이 많거든요. 협의를 하셨을 때 이혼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세요. 근데 그 경우에 보통 두 가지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. 첫 번째는 협의이혼이고 두 번째는 조정이혼이에요. 협의이혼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두 분이서 이제 협의의사 확인서라는 걸 들고 법원에 두 분이 가셨다가 숙려기간을 거친 다음에 다시 확인기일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판사님 앞에 가서 두 분 이혼하는 거 맞으세요? 예 라고 대답해서 나와야 이혼이 되는 그걸 협의이혼이라고 하시고, 조정이혼이라는 거는 법원에다가 나 이혼 조정해주세요, 나 이혼 협의됐으니까 이혼해주세요 라는 신청서를 법원에 내고 법원에서 재판을 한번 잡아줍니다. 이게 말이 재판이고 그냥 조정기일이라고 하는데, 그 재판에 가서 서로 이거 합의된 거 맞아요? 네, 맞습니다 하면 판사님이 조정조서라고 해서 판결문처럼 조서를 똑같이 적어줘요. 그래서 끝나는 걸 조정이혼이라고 해요. 둘 다 합의만 되면 다 끝이 나고 결론이 나니까 아무런 차이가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큰 오산이시고요. 본인한테 맞고 유리한 이혼들이 있으세요. 그래서 그걸 차이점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제가 협의이혼과 조정이혼에 대해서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, 오늘의 하이라이트, 그러면 나 뭐 해야 되냐, 각각 장단점이 뭐냐, 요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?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협의이혼 같은 경우에 제일 큰 장점이 가성비가 좋아요. 무슨 말이냐? 두 분이 직접 가시니까 변호사 필요 없으시겠죠? 그럼 변호사 필요 없으니까 변호사비도 안 드시고, 그 다음에 숙려기간이 있고 하지만 조정이혼보다는 좀 빨리 끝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, 주요 포인트는 가성비예요. 그래서 가장 돈이 적게 든다. 단점은 뭐냐? 협의이혼 할 때는 재산분할, 위자료 이런 것들을 안 정해요. 그래서 끝나고 나서도 위자료나 재산분할 소송 따로 당할 수가 있어요. 끝까지 배신당하는 거죠, 배우자한테. 그래서 그런 못 볼 꼴을 볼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본인들이 직접 가셔야 되니까 누구를 대신 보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시간이 없거나 아니면 바쁘신 분들은 이혼하고 싶어도 못하는 일이 생기실 수가 있겠죠. 그런 분들은 요런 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협의이혼의 단점은 두 분이 두 번 다 출석을 하셔야 이혼이 되시니까, 처음에는 이혼한다고 갔다가 안 가버리면 정말 머리 아프고 이혼은 안 되고 점점 시간만 지나가고 점점 지쳐만 가요. 이혼이 시작이 안 되니까. 그러면 결국 깨져서 소송하면 그때부터 이혼 절차가 다시 진행되는 거예요. 이런 단점이 있어요. 그러면 조정이혼의 장단점은 뭐냐? 조정이혼의 장점은 먼저 당사자가 직접 안 가고 변호사를 대신 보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재산분할이나 위자료에 대해서 한꺼번에 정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판사님이 다 적어주시니까 그대로 그냥 끝이 나고 종결이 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별도의 숙려기간 같은 게 필요 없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협의이혼이랑 좀 다르고 장점이다. 조정이혼의 장점은 만약에 예기치 못한 배신을 당할 수가 있잖아요. 배우자한테 갑자기 합의 다 돼 있다고 해놓고 갑자기 나 이혼 안 해, 아니면 나 이거 돈 더 줘, 이럴 수 있잖아요. 그런 배신을 당하더라도 조정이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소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절대 시간이 지체되거나 이런 거 없고 그냥 소송의 한 절차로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다만 단점으로는 변호사 비용이 들 테니까 직접 하실 수도 있지만 가성비가 좀 떨어지겠죠. 그리고 변호사님 보고 해야 되니까 좀 아쉽고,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빼먹었네요. 제일 큰 장점. 그렇지만 조정이혼을 하면 이별의 신을 볼 수 있다. 지금까지 조정이혼과 협의이혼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드렸고, 그러면 나에 맞는 유형은 뭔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, 바쁜 분들, 아, 나 너무 바쁘다, 아니면 직접 가기 싫다, 그 다음에 배우자 못 믿겠다, 언제 뒤통수 맞고 딴소리 할지 모르겠다, 이런 분들은 조정이혼 하시고요. 협의이혼 하실 분들은 아, 돈 너무 아깝다, 아, 그냥 직접 하겠다, 그리고 우리 이혼에 대한 결심, 믿음, 살 때는 그렇게 안 봤더니 이거 하나만큼 너무 잘 맞다, 절대 돌이킬 일 없다, 재산 관계 포함해서요, 이렇다고 하시면 협의이혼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본인한테 가장 맞는 이혼 유형을 생각하시고요. 꼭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, 만약에 이혼을 하시고 싶다 그러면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, 조정이혼을 하면 이별의 신을 만날 수 있다. 요거는 한번 생각하시고 결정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. 그럼 지금까지 이별의 신 신현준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